네, 안녕하세요. 필라케이블 교육 강사 조준입니다. 함께 하실 동작은 필라케이블 더블 레그 스트레치 동작입니다. 천천히 누워서 케이블 한번 X로 크로스해서 두 발을 걸어주시고요. 그대로 천천히 spine 포지션으로 누워주실게요. 상태 tabletop 포지션으로 유지하고 그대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에 상체를 올라와서 curl up 올라옵니다. 그대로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두 다리를 천천히 길게 같이 뻗어냅니다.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며 두 다리 같이 길게 뻗어내며 코어 케이블의 저항을 느끼며 같이 움직여 볼 거예요. 셋, 휴, 나의 복부 코어 단단하게, 넷, 마지막 다섯, 천천히 돌아옵니다. 네, 함께 하신 동작은 더블 레그 스트레치 동작이었는데요. 이 동작과 함께 코어 케이블의 저항을 활용해서 코어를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동작입니다. 함께 하신 동작은 필라케이블 더블 레그 스트레치 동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